네, 그래서 오늘 준비한 리슬링이고요. 오늘 준비한 리슬링은 알자스 Grand Cru입니다. 그래서 Grand Cru는 <clears throat> 알자스 내에서 4%에 들어가는 4% 상위 4%예요. 그러니까 저 100명 중에 4등, 예, 그 정도 하는 굉장히, 예, 프리미엄한. 네, 이 와인의 경우 보면 위가 이렇게 포일에 쌓여 있고 안에는 코르크가 있죠. 그럼 분명히 우리는 이 corkscrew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 corkscrew는 이탈리아에서 왔는데요. 예, Mockingbird, 예, 이렇게 딱 올리면 앵무새가 깃을 올리고 있는 그런 모양의 아주, 예, 예쁜, 예, corkscrew입니다. 그래서 이걸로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와인을 딸 때 요 포일을 먼저 제거해야 되고요. 이 포일을 제거할 때는 요 포일 목 쪽에다가, 예, 요 깃을 세워서 이걸 커트를 해줍니다. 자, 보시면 이렇게 딱 대고 한 바퀴 돌려줍니다. 네, 한 바퀴 돌려주면 이제 상체기를 좀 내야 되겠죠. 그래서 예, 위를 보고 이렇게 쫙 상체기를 한번 살짝 크게 내줄까요? 네, 내줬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걸로 이렇게 딱 보면 포일을 제거합니다. 이 밑에 대고 하는 게 훨씬 더 나아요. 나중에 이제 좀 이 와인을 따를 때 조금 흘러내릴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자, 이렇게 돼 있으면, 네, 이제 스크류를 열고요. 스크류를 열고요. 이제 가끔가다 이제 코르크가 중간에서 깨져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, 이럴 때는 이걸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꽂지 마시고요. 옆에서 접근해서 옆에서 가운데를 끊어주시고 그 다음에 눌러요. 그런 다음에 돌립니다. 네. 그래서 돌리면 아주 잘 들어가고요. 좋습니다. 왼손으로 해볼까요? 왼손 좀 그렇긴 한데, 네. 이렇게 보면은 얘가 잘 들어가 있죠? 예, 그럼 잘 들어가 있죠? 그럼 얘를 먼저 one step, one step, step 걸어서 이렇게 건 다음에 한번 올려줍니다. 쫙, 네, 쫙 올려주고요. 그 two step 걸고 그 다음에 다시 올려줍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되면 거의 다 빠졌죠? 네, 이 상태에서 뭐 이걸로 다 빼도 되지만 저는 끝에 이렇게 해서 살살 손으로 그 느낌을 즐깁니다. 뽕 하는 느낌이요. 네. 아, 됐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말끔하게 포일이 제거된 걸 볼 수 있습니다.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. 네, 일단 라벨을 한번 보여주시고 따라 드릴게요. 네, 그래서 오늘의 와인은 uncork, 포일 제거하고 uncork 한 다음에 와인잔에 따르는 것까지 했습니다. 와인잔은 제가 좀 큰 잔을 썼어요. 일부러 좀 리슬링도 굉장히 aromatic 품종이거든요. 그래서 좋은 aromatic 품종이기 때문에 한번 향기를 좀 많이 느껴보려고 좀 볼이 넓은 걸로 와인잔을 선택했습니다.